바퀴 자국 났어.
너도 가고 가야지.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청년진보당 대표 송명숙입니다. 네, 오늘 함께 하게 됐는데요. 평소와 달리 우리 우준하 당원 항상 타고 다니는 휠체어가 없네요. 아, 여기서 학교까지는 걸어가는 걸로. 그럼 가볼까요? 그러면 준하는 학교 다닐 때 집에서 올 때는 항상 이렇게 걸어 다녔던 거예요? 그런 철도 소요 지역에는 휠체어가 다닐 수 있는 버스가 필요하다. 그런데 뭐 아직 안 생긴 거죠?
있긴 있는데 국산 휠체어가 탈 수 없어요.
아, 버스가 있긴 있는데 국산 휠체어가 탈 수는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짧은 거리라도 굉장히 고생스럽게 걸어가야 된다. <laughs> 외국어 수업. 돌아서도 갈 수가 없고.
아, 맞아요. 대학 내에 있는 모든 건물에는 경사로하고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돼야 되고, 그건 사실은 교육부에서 예산을 지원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여기는 경사가 꽤 가파릅니다. 네. 네. 이 건물이 몇 층짜리예요? 4층? 4층짜리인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사실 지금 코로나라서 대학생들이 지금 비대면으로 수업을 받고 있는데, 안타까운 게 저는 대학생활의 꽃은 아무래도 사람들 만나고 같이 좋아하는 것들을 나누는 학생회나 동아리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전에도 그 활동에 소외받고 있었던 장애 학생들이 있었다라는 거는 오늘 여기 와서 좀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별도로 학생회는 짐을 많이 날라야 되는데 <laughs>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그것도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게 공주의 버스 타니까 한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보통 그러면 주중에는 기숙사에서 지내고 주말에는 인천에 갔다 오고 매주 집에 갔나요? 아, 정말?
집에 가서
그 집에 왜 갔어요? 병원? 아, 공주에는 병원이 없어서 갈 수밖에 없어. 진짜 힘들었을 것 같네. 이거 그러면 여기가 준하가 <laughs> 만든 엘리베이터라고 했는데, 그러면 2016년에 입학을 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엘리베이터가 완공돼서 이용될 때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제가 17년에 공주에 다른 학교 생활을 했어요.
2학년 때?
그때 학교의 시민이라고 이번 그 문제 제기하고 엘리베이터를 한 1년 반 걸렸어요.
근데 사실은 원래 장애 학생 입학하기 전에 엘리베이터가 있었어야 되는 게 맞고. 그렇네요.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왜 이름 하나는 새겨놓지 그러셨어요? <laughs>
제가 혼자 한 거예요. 같이 한 거예요.
아, 같이 학생들하고 같이 한 거라서. 네.
네, 여기 공이 흉가버스 정류장이에요. 여기 버스 예상이나 사람들하고 불금을 하거나 축제를 불 매일 저 한국에
아,
자기 하기가 어려워.
그러면 뭔가 복수 전공을 하고 싶거나 다른 캠퍼스에 방문을 하고 싶어도 장애 학생들은 갈 수가 없는 상황인 거네요. 공주에는 그 장애인 콜택시도 부족하다고 하는데 정말 이 학교 안에서 말고는 어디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수가 없는?
공이 자기 민간하야 공이 시외 아니에요.
그러면 혹시 준하는 뭐 복수 전공이나 이런 거 신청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게 있어요? 그렇진 않군요. <laughs> 네. 복수 전공까지는 아니지만 다른 캠퍼스 행사를 보고 싶었는데 그건 못 봤다. 그것도 되게 불편 부당한 일이긴 하죠. 제가 근데 들었을 때 고려대학교 같은 데는 그 맞춤 이동 교통수단이 있다고 하는데 공주에서도 어쨌든 장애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이동권을 제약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좀 마련이 돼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저 사실 오늘 공주대에 처음 왔는데 지나가면서 보다가 아, 공주대가 국립대구나를 알게 됐어요. 근데 사실 사립대도 아니면 국립대고 교육부에서 충분히 그런 일들을 모범적으로 할 수 있고 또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캠퍼스 간 이동을 하는 버스는 저상형 버스로 바꿔서 누구든 좀 편리하게 차별 없이 다닐 수 있는 학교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저도 그거를 요구를, 요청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학교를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국민의 이제 다른 학교를 하면서 학교를 많이 바꿨습니다.
아, 진짜 기대가 되는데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에서 공개됩니다.
너도 가고 가야지.
네. 와.